오늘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 본문의 말씀으로 예수 이름의 능력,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할 때 예수의 이름 능력을 잘 이해하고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갈 때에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보았습니다. 이제 성전 문에 앉아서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던 사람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성전에 들어가면서 앉은뱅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그 앉은뱅이가 성전 문 앞에 있는 이유는 사람들이 들어갈 때 한 푼 주십시오, 한 푼 주세요, 나 좀 도와주세요 하면서 이제 구걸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불쌍하게 겸손한 모습으로 나 좀 도와주세요, 한 푼 주세요 하면서 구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한 푼씩 한 푼씩 던져주며 갑니다. 그 앉은뱅이는 한 푼 던져줄 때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인사했습니다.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들어가면서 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그에게 말합니다. 나를 보라, 나를 보라. 많은 사람들은 지나가면서 한 푼 툭 던져주고 지나가는데 베드로는 앉은뱅이에게 나를 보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앉은뱅이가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은 한 푼씩 던져주면서 그냥 지나가는데 나를 보라 하니까 도대체 이가 누구인가 하고 얼마나 많은 것을 내게 주려고 나를 보라 하는가, 기대에 찬 눈으로 베드로를 바라볼 때에 베드로가 오늘 6절에 말하죠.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앉은뱅이가 실망합니다. 은과 금은 없대. 그러면 내게 무엇을 주려나? 기대했습니다. 베드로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베드로가 내게 있는 걸 너에게 준다는 겁니다. 내게 있는 걸 너에게 준다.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 베드로는 은과 금은 없었어요.
베드로는 은과 금은 없었는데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것이 나사렛 예수 이름, 그 이름을 가지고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는 은과 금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은과 금은 없었지만 앉은뱅이가 사람들에게 한 푼 주세요, 나 좀 도와주세요 하면서 구걸할 때 베드로가 그에게 내게 은과 금은 너에게 줄 돈은 없지만 그러나 내가 다른 걸 가지고 있다. 내게 있는 걸 내게 줄 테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 하면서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까 발과 발목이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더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든 좋은 아파트에 살든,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러한 물질적인 것을 가지고 있으면서 예수의 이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제일 중요한 것을 빠뜨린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것을 빠뜨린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에게 말씀드립니다. 베드로는 은과 금은 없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것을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으면서 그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여 앉은뱅이를 일으키니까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어요. 베드로가 은과 금은 없었는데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그 이름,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앉은뱅이를 일으키니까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예수의 이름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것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다른 것으로는, 다른 그 어느 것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했을 때 이제 발과 발목이 힘을 얻었던 것처럼 그 예수의 이름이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이요, 창조자의 이름이요, 창조자의 이름으로 명령하니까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창조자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구원을 받게 하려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그걸 알고 있는데 그 예수 이름을 참 그 능력을 알자고요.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알자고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수 없다. 예수님으로만, 예수께서 길 되시고 생명 되시고 진리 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길, 예수의 이름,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했을 때 그 길이 아버지께로 우리를 안내하는 그 길이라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아버지께로 안내하는 자예요. 안내하는 자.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의 이름을 믿을 때 여러분들이 구원을 얻고요. 지난주에 했죠. 여러분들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가족 모두가 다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아시고, 우리 성도님들 가족 중에서는 단 한 명의 불신자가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단 한 명의 불신자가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나의 자녀이지만 나의 부모님이지만 예수님 믿게 하는 것, 이것은 정말 쉽게 될 일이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의 이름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제 구원을 받아서 성령까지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예수의 이름을 아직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은 우리와 똑같은 피를 나눈 형제요 가족이지만 그분들에게는 아직 예수의 이름을 영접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직 되지 못했으니 세상의 자녀요 마귀의 지배를 받는 세상의 사람들, 불신자 아니겠습니까? 주 예수를 믿을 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했으니 여러분들 구원 얻은 것은 당연한 것이고 여러분들 가족 모두가 다 구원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노력해야 되겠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또한 마가복음 16장에 예수의 이름에 대해서 지금 계속 말합니다. 예수의 이름의 능력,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구원받고 나의 가족 모두가 다 구원을 받는다는 그 약속이, 이 말씀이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이 죽은 말씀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살아있는 말씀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살아있는 말씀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가족 모두가 다 구원받는 그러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가복음 16장에요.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예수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 예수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 우리 새생명교회 성도님들, 여러분들에게는 이러한 따르는 표적이 있어야겠어요? 그냥 알고만 지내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른다 했으니, 첫 번째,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귀신 쫓아내는 거 큰 소리 친다고 나가는 거 아니라니까요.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때 나가는 거예요. 베드로가 앉은뱅이에게 억지로 일으켰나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너에게 줄 터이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을 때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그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여 그를 일으킨 것을 오늘은 마가복음 16장 17절에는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을 말하면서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 귀신이 있다는 걸 아시기를 바랍니다. 있다는 걸 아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가정에 틈타는 귀신이 안 보이지만 있다 생각하시고 보고 쫓아야겠어요? 안 보여도 있다 믿고 쫓아야겠어요? 보고 쫓으면 아주 흉악하대요. 징그럽대요. 그냥 있다 생각하고 우리 가정에서 우리 가정의 물질을 새나가게 하는 악하고 더러운 귀신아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할 때 다 나가라! 다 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할 때 악한 귀신아 다 나가라! 우리 가정을 물질을 새나가게 하는 더러운 귀신 있다 생각하고 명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 이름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할 때 우리 가정에 있는 악하고 더러운 귀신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가라고 명령을 하고, 귀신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부정에 들어가는 걸 두려워합니다. 부정에.
그래서 떠나간 귀신들은 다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그렇게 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을 보겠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예수의 이름을 믿을 때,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예수의 이름을 내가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거예요. 알고만 있지 말고 정말 진심으로 깨달으시면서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내가 진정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믿고 구원받고 그게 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하나님 자녀의 권세. 이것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다. 아멘.
아멘.
로마서 10장 9절과 10절요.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예수님께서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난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입는다는 것입니다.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 이름을 영접하고 예수 이름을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것을 믿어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했습니다. 예수의 이름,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 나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어주신 분, 그리고 성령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살아나게 해주신 분, 그 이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의 이름이요, 그 이름이 바로 예수의 이름. 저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의 이름, 그 이름을 우리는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름을, 그 이름의 능력을 이제 알면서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님께서 이제 죽음을 앞두고 요한복음 14장에서 15장, 16장까지 이제 내가 가면 너희를 돕는 또 다른 보혜사가 오실 터인데 너희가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무엇 하라고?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너희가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아멘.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구할 때 받는다고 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구할 때 받는다고 했어요. 구해야겠어요? 안 구해야겠어요? 구해야죠. 구해야죠. 오늘 금요 기도회잖아요. 예수의 이름의 능력, 내가 구원받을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구원받고 예수의 이름을 내가 마음으로 믿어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의 이름을 영접했을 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는다 했고, 내가 구원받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모두가 다 구원받을 수 있는 그 이름이 바로 예수의 이름. 중요한 중요한 것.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내 이름으로 구하라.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충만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요한복음 14장 13절과 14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을 인하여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우리 새생명교회 성도님들은 기도가 습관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장소 정하지 말고 기도하자니까요. 저는 물론 교회 와서 두 손 모으고 기도하고 그러면 더 교회는 기도의 분위기가 잡혀있기 때문에 기도가 잘 되겠죠. 그러나 여러분들 일상생활 중에서 과연 교회에 와서까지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다니면서도 기도하자고요. 다니면서도, 걸어가면서도 기도하자고요.
아멘. 아멘.
잠자리에 누워서도 기도하자고요. 누워서도 기도하자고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 내 이름으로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겠다는 거예요. 주겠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구하자고요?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자고요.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건 당연한 것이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라고 주신 거예요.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라고 주셨어요. 그러면 기도가 습관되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습관되기를 바라요.
아멘.
예수의 이름이 기도 응답의 비밀입니다. 예수의 이름.
아멘.
예수의 이름이 기도 응답의 비밀. 정말 기도하는 30분과 드라마 보는 30분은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기도하는 30분은 그렇게 긴데, 길어요 정말. 기도하는 30분은. 드라마 보는 1시간은 너무나 쉽게 가잖아요. 기도가 습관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의 습관, 기도 영역 없으면 기도하지 못합니다. 영역 없으면 기도하지 못한다니까요. 그런데 그 영역은 책을 읽어서 영역이 없던 영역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기도의 영역은 여러분들이 눈을 감고 기도해야겠다, 기도의 시간을 늘려가는 만큼 여러분들의 기도의 영역은 늘어나는 거예요. 어떤 분은 그런 말을 해요. 뭐 기도 2시간 3시간 할 거 있냐고. 핵심적으로 중요한 엑기스만 기도하면 된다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핵심적으로 중요한 엑기스 기도는 나는 없다고 봐요.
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기도의 시간 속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습관이, 기도하는 시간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이요. 기도할 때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여러분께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그 시간이, 엑기스 시간이, 엑기스 기도가 어디가 있겠으며 핵심 기도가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무엇하러 깨어서 근신하여 기도하라 했겠으며 뭐하러 기도 많이 하라 했겠습니까? 기도 오래 할 것 없다, 엑기스로 짧게 해라 그랬겠지요. 엑기스 기도 없어요. 기도의 시간은 여러분 스스로가 늘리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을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용산새생명교회 성도님들은 기도에 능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에 능한 자가 되시기를 바래요. 걸어가면서도 기도할 수 있다니까요. 걸어가면서도. 습관이 되면 되는 거예요. 습관이 되면. 걸어가면서도 방언할 수 있잖아요. 지하철 타고 가면서도 방언할 수 있잖아요. 출근길에 예수님, 내가 지금 오늘 하루 출근합니다. 예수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일할 때 사고 나지 않도록, 사고 당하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세요. 이렇게 더운 날 내가 건강할 수 있도록 힘 주시옵소서. 기도의 습관, 기도의 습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만큼이 기도의 영역이라니까요. 그 기도의 시간을 계속해서 늘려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내게 기도할 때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내가 응답하리라. 이 말 아니겠습니까? 예수의 이름의 능력, 기도 응답의 비밀입니다. 기도 응답의 비밀이에요. 우리 새생명교회 성도님들은 기도의 영역이, 기도의 시간이 처음부터 20분을 한번 작정하셔서 20분을 통과하고, 20분을 통과한 다음에 2주 후에는 30분을 통과하고, 30분을 통과한 다음에 40분을 통과하면서 그 여러분들의 기도의 영역을 그렇게 하나님께 얻으시라고요. 할렐루야.
아멘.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내가 응답하리라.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기도 응답의 비밀입니다. 기도 응답의 비밀. 에베소서 6장 18절에는 무시로 기도하라고 했어요. 담임 목사는 정말 여러분들이 바쁘게 사는 거 다 알아요. 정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 시간 오셔서 설교 말씀 듣고 찬송 불러주는 거 너무너무 감사해요. 정말 기도 영역을 제가 줄 수가 있으면 이렇게 막 줘버리고 싶어요. 그냥 한수도 기도 영역 한 시간 영역 받아라 하고 줘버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제가 줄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노력하지 않고 기도에 힘쓰지 않고 기도의 영역 30분 통과하지 않고 어떻게 한 시간을 통과하겠습니까? 저도 뭐 처음부터 3시간, 4시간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었나요? 아니었어요. 20분을 통과하고 30분을 통과하고 40분을 통과하고 50분을 통과하고 1시간, 이야, 1시간 기도의 영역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의 시간을 늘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줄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기도의 영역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담임 목사가 영역을 가지십시오, 기도의 시간을 늘리십시오 해도 여러분들이 5분으로 하고 기도의 시간을 맞춰버리면 5분 기도의 영역입니다. 5분 기도의 영역. 10분 하고 기도를 마치면 10분 기도의 영역인 거예요. 오래 할 수 있기를 부탁합니다.
아멘.
기도 오래 할 수 있도록 여러분 스스로가 노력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설교 말씀 듣는 우리 성도님 모두가 다 예수 이름의 능력이 기도 응답의 비밀이다. 기도는 오래 할수록 좋다. 기도는 많이 할수록 좋다. 기도 오래 하고 많이 기도하면 하나님께 받을 것이 많겠지요.
아멘.
하나님께 기도할 무엇이든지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했으니 받은 줄로 믿으시는 우리 새생명교회 성도님 모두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